안녕하세요. 독서 코칭 전문가 박진경입니다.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책을 가지고 소통을 하고 싶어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요, 바로 그림책 책을 읽다입니다. 우리가 독서를 할 때 어때요? 그 이야기를 아이들이 읽지요. 그런데 그림책에서는 읽어야 할 것이 이야기 글 내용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 간과하지 않아야 할 것이 바로 그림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림책에서 그림을 읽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림을 읽는 것 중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색감입니다. 색은 어찌 보면은 작가가 의도적으로 터치를 조금 많이 하고 기법적인 거를 여러 기법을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그 색깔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의 책은요, 바로 푸른 개입니다. 파란색 어린이 출판사 그리고 나자 책입니다. 이 책은요, 토템사 수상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이 책은 어떤 책이 있느냐면 어린 여자아이가 나오는데 푸른 개를 만나서 자기의 친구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담은 그림책입니다. 이 책에는요, 세 가지 색이 나옵니다. 바로 파랑, 노랑, 검정. 이 세 가지 색감의 의미를 한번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색깔 바로 파랑입니다. 파란색은 유럽에서는 원료가 없어서 저 멀리 인도에서 원료를 가져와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색 자체가 거부감이 있어서 사용을 금지시했다가 색이 귀하잖아요. 그리고 색 자체가 파란색이 조금 신비로운 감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교회에서 뭔가 신비로운 모습을 표현하고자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이 푸른 개를 나중에 꼬마아이가 유령의 숲에서 만나게 되거든요. 그리고 유령의 숲에서 보통 평상시 갔던 개가 유령의 숲에서 말을 하게 되고, 그리고 꼬마 친구와 함께 이야기 친구처럼, 그리고 꼬마 아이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표범과 싸워서 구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신비로운 존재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이 신비로움을 좀 표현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색으로 바로 짜잔! 노란색입니다. 이 책은 전반적으로 되게 어두운 톤의 색감이 있거든요. 근데 유독 이 페이지와 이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이 페이지만이 노란색으로 환하게 칠해져 있어요. 지금 이 장면은 무슨 장면이냐면 아이가 상심해 있자 부모님들께서 소풍을 준비를 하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이 장면은 소녀가 자기가 좋아하는 딸기를 따는 장면이에요. 아이의 입장에서는 행복하겠지요. 그런 아이의 행복한 감정을 밝은 노란색으로 표현하지 않았을까 한번 통쌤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색은 바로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의 대표적인 색으로 보시게 되면은 검은 표범이 소녀와 푸른 개를 위협하는 그런 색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위협감을 느끼게 되지요. 그런데 이 검정색이 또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면 이 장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아이가 개를 기르고 싶어 하는데 엄마가 반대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엄마의 옷이 all black이지요. All black이고 엄마의 옷을 잘 봐주세요. 일반적으로 편안해하는 아줌마의 복장은 아닙니다. 바지를 입으시고 그리고 또 구두까지 신으셨어요. 아이가 목욕하는 욕실에서 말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엄마의 모습이 조금 이상타 여겨지지요. 그럼 검정색이라고 해서 엄마가 위협적일까요? 어찌 보면 위협적이라는 표현보다는 권위적인 모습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요. 아이가 개를 기르지 못하게 말하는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어요. 또 그걸 말이라고 하니? 안 돼! 엄마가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라고 아이에게 협박은 아니지만 강하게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검정색이 권위적인 모습으로서 표현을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색에 대한 분석은 독자의 견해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또 다른 견해로서 또 다르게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그림책 색을 읽다 해서 그림책에서 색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거를 한번 공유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에 다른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